여러분 조금 늦었지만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아, 정말 웃는 날 가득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오늘 웃음이 진짜 많이 나거든요. 왜냐하면 배워봅시다 코너에서 내가 내쳐지고 던져지고 땀 흘리고 다 했어! 다 했는데 오늘은 좀 편안하게 여행을 아주 행복하게 <laughs> 다녀올 수 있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저희 어디로 갑니까?
어디로 갈지 고민하는 건 옛말이지요. 이제 여행도 AI 시대. 주제와 여행지에 맞게 AI가 완벽한 투어 코스를 짜드립니다. 볼거리부터 먹거리, 즐길거리까지 나만의 개인 비서 AI와 함께하는 스마트한 여행, 지금 바로 떠나보실까요?
아, 이게 날이 날이만큼 오늘은 무조건 정월대보름 요 관련 있는 걸 떠나야 의미가 있지 않겠습니까? 알려주세요.
네, 정월대보름에 할 수 있는 활동 몇 가지를 추천해드릴게요. 이날엔 다음과 같은 일들을 하며 재미있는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부럼 깨기, 2번 떡국과 오곡밥 먹기, 3번 민속놀이, 4번 귀발기술 마시기, 5번, 6번, 7번. 이거 너무 많이 추천해 주는데? 아니, 너무 많은 거 아닙니까? 이거 나한테 많은 걸 바라는 것 같아요. 이 중에서 몇 개만 좀 골라서 해야 될 것 같거든요.
AI가 추천하는 곳으로 떠난다. 우리가 가장 먼저 찾은 곳은 부산의 전통시장입니다. 군침거리 도는 먹거리와 신선한 농수산물이 가득한 곳이죠. 아우, 정겹다.
첫 번째 장소로 수영팔도시장에 나왔습니다. 아무래도 정월대보름 하면 부럼 깨기 아니겠어요? 물어서 물어서 직접 한번 리얼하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머니 안녕하세요. 네, 찾고 있는 게 있는데 부럼 깨기 할 때 그 부럼 어디 쪽에 팝니까?
아직까지 부럼 파는 데 없어.
보름대야 파는데 그거.
응.
지금 안 팔아요? 땅콩 이런 거 안 팔아요?
땅콩도 보름 대표. 우리 팔아도 껍질 채로 찾는다 이거.
아, 아직 안 팔아요? 호두도 아직 안 팔아요?
예. 살 거예요.
파는 데 있습니까? 오, 조금 사죠. 네네네. 실제로.
땅콩도 있고 호두도 있긴 있어요.
요즘.
어머니 그러면 진짜 좀 살려고 그러는데 저 가게에서 좀 살 수 있을까요?
땅콩은 껍질 채로가 없어요.
괜찮습니다. 호두라도 좀 껍질째로 한번 보려고 그래가지고. 어머니, 대보름에 실제로 부럼 깨러 사람들이 좀 많이 옵니까?
그래도 재래시장은 옛날보다 좀 오지요.
예.
이런 거 이거 사고요.
아, 이런 거예요?
호두가 깎는 호두는 안 사고 껍질 채로 사요 보름에.
예. 껍질째로.
예.
부럼이 종류가 정확하게 어떻게 되는 거예요? 어머니 아시기로는?
뭐 보름에 부름이 딴 거 없어요.
<laughs> 네.
호두하고 땅콩하고.
그 한번 보여줄 수 있어요. 이거 입으로 깬다 그러던데.
아유, 나는 이빨이 아파서 봐.
돼요? 오, 쉽게 되네?
안 그래도요.
어머니 임플란트 하셨어요?
이빨이 안 좋아요. 예. 안 돼. 예. 안 돼.
<laughs> 그냥 깨물기만 하면 돼요? 아플 것 같은데?
우리는 틀리에 틀리. 깨도 돼요, 어금니로.
아.
나이가 좀 아직 내가 할매가 80인데 이거 어떻게 하겠어요?
어머니 턱 아픈데 이거?
괜찮아요.
<laughs> 나 이렇게 하는 거. 아, 이런 맛이구나. 네, 알겠습니다. 그래도 제가 이렇게 부럼도 같이 깼는데 정월대보름 얼마 안 남았잖아요. 같이 소원 한번 빌죠.
무슨 소원 빌어요. 이제 건강이 제일이지.
건강이 제일이고 또 하나만 더.
바랄 거 없어.
혹시 사랑하는 분 있으십니까? 사랑하시는 분, 자식들이라든지.
자식이 사랑하지. 자식 잘 되고, 자식 잘 되고
그분들이 보고 계시다고 생각하시고 영상 편지 한번.
건강하고. <laughs> 무슨 영상 편지예요.
간단하게 한 말씀 해주세요.
아이고. 우리 아들들 엄마 항상 건강 걱정하니까 엄마는 노력할 테니까 너도 하는 일 모두 잘 되고 엄마가 비는 게 항상 그 마음으로 기도한다.
이 정월대보름인데 큰 절 한번 올리겠습니다, 여기서. 어머니 그래도 한번 받으세요, 받으세요.
됐습니다 이제.
자, <laughs> 그래도 받으세요.
아, 였으면
<laughs> 건강하세요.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부럼도 깨봤고요. 두 번째 미션, 저희 민속놀이 아니겠습니까? 제가 오다가 안 그래도 하나 샀거든요. 요즘 유행하는 오징어 게임에도 나오는 제기차기입니다. 제기차기 요거 제가 잘 못해가지고 AI한테 어떻게 하면 잘하는지 한번 물어봤는데, 야, 진짜 잘 알려줍니다.
제기를 잘 차기 위해서는 올바른 자세와 발동작이 중요합니다. 발을 높이 들고 발끝을 편안하게 둔 후 각도는 대략 30도에서 45도로 부드럽게 차세요.
어머니 아버님 안녕하세요. 제 KNN 방송국에서 나왔는데요. 정월 대보름에 제기를 차면 액운이 날아간답니다. 그래서 저랑 제기 대결을 하셔서 만약에 이기면 상품권 드릴게요.
해봅시다, 그럼.
이기면은 제가 상품권 드리겠습니다.
내 이름이 잭인데.
성함이 제기라고요?
내 이름이 잭이라, 잭이.
아, 진짜요? 한 번에 딱 갑니다. 오, 나 잘하는데? 너 왜 이렇게 잘해? <laughs> 7개, 7개, 8개 하시면 이긴 거예요.
이렇게 했지. 야, 이거야. 옛날에 잘 찼는데.
예전에 잘했는데. 하나, 둘, 아! 하나, 둘, 아! 자, 다시 새로운 도전자를 한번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 혹시나 나만의 차는 비결 같은 거 있습니까?
비결? 손을 이렇게.
아, 자, <laughs> 이렇게, 오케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다섯 개, 다섯 개, 다섯 개 했습니다. 엄마하고 아들 합해서 5개 이상. 합해서 5개 이상.
엄마 4개.
<laughs> 엄마 4개. 자, 갑니다, 갑니다. 하나, 둘, 아! 하나.
<laughs> 자, 해봐. 하나, 아, 쉽지 않다. 아빠가 대타 한번. 오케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닙니다. 그래도 이 제기로 액운을 쫓고 우리 가족의 한마음이 된 모습 너무나도 아름답습니다. 제가 상품권 전해드릴게요. 아!
즐거운 민속놀이를 끝내고 이번에 찾은 곳은 부산 우동에 자리한 한 음식점인데요. 이곳에선 여러 제철 식재료를 활용해 한식을 맛볼 수 있다고 합니다. 그 종류만 해도 무려 50가지 이상! 우와! 언제나 정성 가득한 집밥을 맛볼 수 있다는데 상다리 괜찮나?
정월 대보름하면 고사리 아니겠습니까? 고사리를 사실은 저 같은 나이에는 조금 먹기 힘든 취나물이랑 같이 먹기 좋게 이렇게 버무려 놨네요. 야, 보기만 해도 지금 침이 잘잘 흘러나올 정도로 다양한 메뉴가 있습니다. 그리고 대망의 오늘의 메뉴입니다. 자, 우와, 떡 같아요, 떡. 제가 떡 진짜 좋아하는데 굉장히 찰기가 넘쳐가지고 씹을 때마다 그 식감이 쫄깃쫄깃하니 어우, 단맛도 느껴질 것 같고 굉장히 지금 정월 대보름에 딱 맞는 음식이 준비가 돼 있습니다.
봄의 기운을 받기 위한 각종 나물들과 거슬거슬한 오곡밥까지 따뜻하고 건강한 한식밥상이 차려졌습니다.
사실 근데 궁금증이 생겨요. 왜 오곡밥을 먹는 걸까요? 모를 때는 바로 뭐다? 에라 모르겠다. AI 아니겠습니까? 정월 대보름에는 오곡밥을 왜 먹는 거야?
정월 대보름에 오곡밥을 먹는 이유는 풍년을 기원하고 건강을 지키기 위한 전통 때문이에요. 오곡밥에는 5가지 곡식, 주로 쌀, 조, 수수, 팥, 콩이 들어가는데 이는 다양한 곡물을 함께 먹음으로써 풍요로운 한 해와 건강을 기원하는 의미가 있습니다.
잘 들었죠? 저 대신 설명이 완전 깔끔하게 됐습니다. 이 AI 저의 자리를 위협하는 것 같은데 먹는 것만큼의 AI보다 제가 잘할 수 있거든요. 지금부터 <laughs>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해의 건강을 기원하는 날인 만큼 더 복스럽게 맛보는 희재 리포터, 어이구 잘 먹는다. 여러분도 오늘은 든든한 한식 즐겨보시길 바랄게요. AI가 추천하는 여행 그 마지막 코스는 바로 달맞이길입니다. 울창한 송림이 있어 낮에도 산책하기 참 좋고요. 정월 대보름 저녁엔 보름달을 보며 소원 빌기에도 딱 좋은 곳이죠.
오늘의 여행, 정월 대보름을 테마로 한 여행은 끝을 맺게 됐습니다. 큰 달을 보면서 빌어볼 여러분의 소원 무엇인가요? 그 모든 소원들이 다 이루어지길 바라면서 저는 이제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AI와 함께하는 인사입니다. 정월 대보름 잘 보내시라고 한마디 해줄래?
정월 대보름 잘 보내시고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바랄게요.
좋은 일들만 가득하시길 바랍니다.